야, 너 혹시 아직도 금만 좋다고 생각하냐? 다들 번쩍거리는 금만 바라보는데 진짜 똑똑한 애들은 은에 눈독 들이고 있어. 금보다 70배나 싸면서 생산량은 10배나 많거든. 근데 이게 다가 아니라고. 요즘 세상 돌아가는 거 봐. 태양광 패널, 전기차, 5G 같은 첨단 기술들. 이런데 은이 안 들어가는 곳이 없지. 산업 수요는 계속 폭발적으로 늘어나는데 공급은 못 따라가는 분위기야. 이거 완전 대박 조짐 아니냐? 근데 또 가상화폐랑은 좀 달라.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안정화 가도에 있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 알트코인 등은 아직 불안불안해. 어떤 날은 수십 배 오르다가 다음 날은 반토막 나는 일이 허다하잖아. 근데 은은 좀 다르다고. 은은 진짜 만져볼 수 있는 실물이야. 금처럼 안전자산이기도 하고 오랜 역사를 가진 귀금속이기도 하지. 변동성이 가상화폐만큼 크진 않지만 산업용 수요라는 든든한 뒷배가 있어서 꾸준히 성장할 잠재력이 있다고. 돈이 애매한 우리한테는 금보다 훨씬 접근하기 쉬워서 시작하기 좋고, 막말로 금이랑 은 가격 차이가 좁혀진다면 생산량이 10배 차이인데 가격 차이는 70배라고 했잖아. 이 차이가 절반으로만 좁혀진다면 이거 완전 대박 아니겠냐고. 다들 금만 바라볼 때 남들 모르게 은으로 쏠쏠한 재미를 볼 수도 있는 거지. 물론 투자는 항상 신중해야 하는 거 알지? 근데 이렇게 좋은 기회를 그냥 지나치기엔 좀 아깝지 않냐? 그냥 듣고 흘리지 말고 한번 제대로 알아봐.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이거 진짜 꿀팁일 수도 있으니까.